오늘은 JTBC 손석희 대표의 사주를 한번 분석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여드린 것이 손석희 대표의 사주입니다. 이것이 이제 인터넷에서 채취한 것인데, 이게 56년 7월 27일, 이게 정확하다면 이분은 원래 식상왕 사주로 예술이나 예능, 또 가만히 못 있는 사주예요. 그래서 아주 활동적인 그런 사주입니다. 그리고 이제 예술 예능 쪽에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아나운서를 하셨던 것 같고, 그리고 본인한테 원하면 소원성취 사주로서 이루어진 사주라, 그리고 영감이나 이런 게 아주 발달이 되어 있는 사주입니다. 그래서 또 상인의 능력도 가지고 있는 그런 사주입니다. 주위에 사람도 많고, 아주 상인으로서는 아주 능력이 탁월한 그런 사주입니다. 이분은 34세부터 큰 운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가지고 30년 운이 들어왔는데, 자, 올해까지는 신약대운에 있습니다. 그래서 2016년도, 17년도, 18년도, 내년, 여기는 7월 27일이기 때문에 내년 7월 26일까지는 운기가 절반입니다. 그래서 운이 좋지 않는 지금 현 상황입니다. 올해 11월, 음력 11월, 12월 달에는 여기는 12구슬수가 따르는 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매우 조심을 해야 되는데, 이번에 그 12월, 음력 11월, 12월 달에 시비거리가 들어오는 운이기 때문에 좀 조심을 해서 하는데, 이게 본인한테 불리하게 작용을 했죠. 조금만 참았으면 될 일을. 그래서 올해는 지금 1월, 2월, 3월, 4월, 5월, 6월, 7월 달, 그러니까 본인 생일까지는 곤욕을 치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참고 자세를 낮춰야 될 시기입니다. 이 시기가 넘어가면 음력, 그렇게 본인 생일부터 운기가 바뀝니다. 그러면 앞으로 3년이 운이 오는데, 2019년도 7월 본인 생일 전까지는 좀 매사에 조심하기를 바랍니다.